네, 안녕하세요. 조은별입니다. 이번 방송은 소스 뿌리고 딸기 요거트 하는 방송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방송이죠. 먼저 소스를 잘 저어주고, 소스는 일 편에 있습니다. 만약 부침가루 같은 걸로 하시는 분은 여기에 하얀색 물감을 첨가하셔서 하얀색을 내주세요. 저는 지금 안에도 이게 밀가루라서 하얀색이 돼, 약간 누런빛한 하얀색이 돼 있어서 그냥 안 넣었거든요. 이걸로 할게요. 조금씩만 떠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만큼만. 조금씩만 떠도, 잠시만요. 떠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안 묻은 곳이 없도록 위에는 잘해주세요. 이렇게 됐거든요. 파란색에도 뿌려줄게요. 파란색은 가운데 동그라미처럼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해서 옆에 이렇게 좀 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더 먹음직스러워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어. 그 다음은 이거 딸기 요거트 없으시면 그냥 포스터 칼라만 사용하셔도 되세요. 아니면 이거 남은 소스에 포스터 칼라 넣으셔서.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클레이가 녹, 녹은, 녹다고 해야 되나? 잘 저어주세요. 우선. 녹은 것 같네요, 클레이가. 우선 잘 저어주시고. 더 묽어졌어요. 이거를 어제 만들어 놓으면 안 되는데 제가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 버렸거든요. 이런 마블링 만, 어, 죄송합니다. 저 깁스 때문에 팔이 좀 굵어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색이 정말 이뻐요. 옆에다가 이렇게 살짝 떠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됐거든요. 여기에는 그냥 다 채울게요. 제가 화면이 잘 안 보이고 막 이렇게 잘릴 때가 있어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네, 여기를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신 다음에 옆에 휴지가 있어서 그걸로 닦았거든요. 포스터 컬러 갈색 이걸 초코크림을 만들 거예요. 크림이라기보단 그냥 떠서 그냥 묻힐 거예요. 네, 포스터 컬러에 이만큼 부셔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저 내가 뭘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여기서 치즈 정식 편 마치겠고요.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에도 업데이트되는 월요일, 내일 월요일에 업데이트되는 방송도 챙겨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다시 달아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로 조은별의 가루쿡 따라잡기 가쿡따 치즈 정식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